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5레벨이야. 킬파트 조심해.
야, 지금 촬영 시작했어.
이렇게. 안녕하세요. 야, 예서.
코카라카의,
예서?
코카라카의,
예서?
잠깐만. 코카입니다.
저는 예서예요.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저기 위에 올라가야 되네.
야!
야, 점프 누르고 있어? 파란색이 좋아요.
빨강이 구독.
야, 잠깐만. 내가 해줄게.
오, 방금 좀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너 연속으로 점프 누르고 있지?
너무 안 되는데? 어.
오!
오, 됐다!
다리, 다리, 다리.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아, 근데 다리 너무.
어, 야, 요것도.
아, 이것도.
야, 그냥 계속 밀어. 앞으로.
오, 안 좋게 조심, 조심.
좋았어! 슝.
오케이. 쉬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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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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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잠깐만, 나 점프를 못하는데.
하찮고 귀여워, 우리.
야, 저쪽이가.
여러분. 여러분, 제가 더 귀여우면은 구독을, 예서가 귀여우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 야!
바이바이.
어?
<laughs>
야, 나는!
아니, 너도 여기 들어와야지. 그래야 클리어야, 우리.
어떡해.
아니, 점프를 다시 해야지.
점프를 어떻게 하는데? 아. 나 밑에 그거 있는 줄 알았어, K파트.
<laughs>
너 지금 내 화면 보고 있어?
어? 다음 누르고.
음.
응, 여기. 야, 손. 야, 손.
하면.
빨개지면 우리 안 돼, 이거. 옆, 옆, 옆.
아, 이거 먹어야 돼? 아, 나도 이거 집에 피코파트 있는데, 이거 시간 안에.
어! 어, 됐다, 됐다.
아, 야, 뭐해?
옆. 야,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야, 잠깐만. 내가, 잠깐만. 타임. 협동이잖아. 우리 협동 되게 안 만든다. 근데 내 이름 설정했어, 예서요?
어, 당연하지.
이거 그거를 협동해야 돼.
야, 이제 여기, 야.
안 돼, 안 돼!
아니, 야, 요걸 다 먹어야 돼.
하지만 저 킬파트.
아니, 저거 킬파트긴. 아, 한 명이 저기 위에 있어야 되네.
아, 아, 요거, 요거. 오케이. 위로 갔어.
저기, 잠깐만. 이거 밟고 가, 잠깐만. 엄마. <laughs> 야, 너 점프해봐, 너도.
아, 왜?
끝에 간 다음에.
오씨, 오씨, 오씨.
어, 됐다, 됐다. 야, 이제 내가 올라갈게. 야, 야, 그만 점프해.
<laughs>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떨어져, 이제.
아, 진짜 저거 진짜 킬파트인가.
먹어라.
오씨, 야!
이런! <laughs> 잠깐, 나 왜 끼었어?
<laughs> 잠깐만, 이거 먹어야 돼.
먹어!
엄마가 나미 나미.
먹어라. 아! 야, 이참에 다 먹을까? 아,
우리 방금처럼 그렇게 해보자, 어때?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먹어야 돼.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내가 할게.
응?
하나, 둘, 셋.
지금이 기회야. <laughs> 야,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어! 잠깐. <laughs> 왜 떨어졌어? <laughs>
야, 우리 아까처럼 그렇게 하자.
오케이.
야, 겁나 웃겨.
오!
이번엔 내가 할게. 이번엔.
오, 잠깐!
나중에 편집할 때 그거 글자 넣어야 된다, 알겠어?
오케이.
야!
오, 잠시만, 짜자! 야, 이번엔 내가 위에 있을게.
야! 오케이, 알겠다. 오, 씨야.
빨리 와. 야, 빨리 와! <laughs> 야! 그래, 그렇게. 지금의 기회야. 야, 계속, 야, 여기 기다려야 돼, 이제. 야, 점프 그만해라. 야, 안 돼! 나 죽일 셈이냐! 아!
야, 무섭쥬? 무섭쥬?
이제 가, 가.
무섭쥬? 야, 이제 생각했어. 무이치를 문들 무서운 무였어. 겁쟁이 무.
야, 온다! 야, 너 떨어지면 안 돼. 거기 그냥 가만히 있어.
오케이.
알려주세요.
가자. 야.
야, 온다! 아! <laughs> 야, 안 돼. 머리 박치기. 야, 거기 가까이 가지 마. 우리 이게 뭐냐? <laughs> 야, 3개 남았다. 야! 거기를 왜 떨어지냐고.
아, 야, 우리 진짜 이번에 내가 할게.
응. 잠깐만.
아, 근데 내가. 어, 씨야!
빨리 가. 뭐, 아직이야, 아직, 아직! 야!
이금이야. 헤이.
빨리 먹고,
응.
먹고, 먹고, 오케이. 여긴 다 먹었어.
어, 어떡해.
야, 저기로, 저기로, 저기로. 어?
어떡해. 일단 가만히, 가만히.
야, 얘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
오케이.
무서운데?
야, 우리 이거 진짜, 와.
저희 잠시 이름을 구독이와 조요를. 야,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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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지, 저거 별도 다 먹어야 돼.
날 또 그런 거기로 가라, 가자, 가자.
자, 우리 진짜 잘했다, 그치?
어.
야, 잠깐만, 집. 오씨! 이거 내가 먹을게.
됐다! 빨리 와라.
가자! 야!
어, 왜 겨우 통과했다, 우리.
점프맵, 점프맵. 야, 너 왜 이렇게 못해, 점프맵?
어. 네가 다 밀고 갔으면서. 야, 너 왜 이렇게 아, 잠깐만.
어씨!
어차!
야, 기다렸어!
내가 가면서 화면이 내 쪽으로. <laughs> 빨리 와라. 그냥 나 먼저 간다.
아!
알겠어, 알겠어. 빨리 와.
게임 꺼버릴까? 나 이거 갑자기 안 돼, 게임.
미안해, 미안해.
나 갑자기 개못하게 됐어, 개못해. 아니, 야, 이거 어려워!
응. 아, 한숨 자고 와도 되겠는데.
이거 됐다.
어, 그렇지, 그렇지.
나 이제 여기서 신중해야 돼.
기다려. 야, 나 빨리 가니까.
<laughs> 근데 우리 그 이탈리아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그 발가락 걔 있잖아.
응. 응.
걔 우리 닮은 것 같지 않아?
진짜. 진짜. 아까 전 차분히 그냥 먼저 갈란다.
안 돼! 이 아저씨가 저 떨어졌네.
<laughs>
기랄스? 아, 진짜. 혹시, 아니, 나 이거 왜 안 돼? 야, 이거 어떻게 해야지? 너 어떻게 했어, 이거?
잘 되덤. 어!
<laughs> 이거 그냥 이번에 그냥 점프맵 깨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은근히 어렵단 말이지.
아!
그냥 떨어져라. 나이스! 어여라!
그래도 너보단 앞이다.
<laughs> 아야, 기랄스!
안 기다려야겠다.
뭐라고?
으차, 어, 잠깐만. 나 왜 여기서 잘 안 돼? 어, 됐다.
아니, 이건 어떡하나요? 또. 야, 근데 오늘 우리 다 알아서 이거 편집할 수 있겠어, 너?
야, 왜 시야가 잘 안 보여? 아, 시야가 잘 안 보여. 잠시만. 됐다.
시야가 잘 안 보인다고, 시야? 시? 야, 내려와!
으차, 으차, 으악!
아니, 내려오라고!
Hello!
와, 저, 뭐,
야, 왜 뒤로 가냐? 고노에로.
어씨, 빨리 가. 저 군우라도 됐어.
으차. 아!
어, 야, 하지 마!
<laughs>
야!
오. 오!
오, 씨!
어, 잘했어! 야, 이제 여기 점프하지 말고 여기 점프해. 어, 이런. <laughs> 안 돼. 아!
기다려줘.
이미 기다리고 있어.
우와씨, 치킨! 었어.
야, 우리의 주문을 외치자. 무이치로의 무는
치킨!
무이! 치킨무의 모양! 무이치로 팬분들 죄송합니다. 저도 팬이지만.
어?
아, 그냥 먼저 가야 된다. 어, 나 떨어졌다는데.
어.
빨리 와.
응. 야, 기다렸어.
우리 좋아요.
내가 다 해준다고. 알았어, 잠깐만, 나 이것 좀 하고.
<laughs> 아, 진짜.
됐어. 야, 나 이제 꺼야 돼.
아, 그래. 야, 끝인사 맞춰야지.
안녕. 응. 그러면 커봐.
커봐.